요즘 모바일 게임 앱플레이어가 필수죠. 녹스를 추천드립니다. 키보드 키 설정을 이용한 빠른 반응과 다양한 기능을 경험하세요. 안녕하세요, 일타입니다. 웨어울프 마법사탕이 새로 나왔는데요. 웨어울프 성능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쓸만한 필수 쿠키입니다. 작년 시월 버프, 올해 유월 버프, 그리고 지금 패치 버프 세 번의 버프 끝에 드디어 쓸만해졌다. 성능 핵심 첫 번째는 해요감 사십 퍼센트인데 디버프 메타에서 요새 탱커 필수 옵션이죠. 방탄과 같이 쓰면 해요감 오십 퍼센트가 넘어간다. 핵심 두 번째는 넉백과 airborne 효과를 덜 받는 건데 진영을 잡는 라인 싸움에 도움이 되고요. 부각은 덜 되었지만 캡틴 캐비어와 샤벳 등을 생각을 해봤을 때 매우 좋은 옵션입니다. 성능 핵심 세 번째, 최상급 평타 보유. 평타로 부상을 입히는데 일 타에 체력 일 점 이 퍼센트씩 감소를 해요. 평타 기절이 이십 퍼센트 확률로 달려있고 물론 초반 빼고는 피브이피에서는 무의미한 옵션이고 스타크래프트 질럿처럼 평타를 이 연타로 쳐요. 평타 범위도 넓기 때문에 준수한 평타를 보유하고 있다. 네 번째로 치명적인 상처 옵션인데 부상에 걸린 적을 공격하면 발동합니다. 쉽게 말하면 한번 때렸던 애를 또 때리면 걸린다. 평타 범위가 넓어서 대부분 유효타로 들어가요. 부상 효과가 있는 다른 쿠키와 연계하면 체력을 빠르게 깎기 때문에 시너지가 매우 좋다. 십 강 효과로 상처 찍기가 있어요. 상처를 찢는다. 설명만 들어도 매우 아플 것 같죠. 상처 찍기가 발동되면 공격력의 백 퍼센트 피해와 부상 비례 피해를 입힌다. 두 개 중첩 시 발동 이 부분이 설명이 애매한데 저는 부상 두 개 중첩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이십 강 옵션과 삼십 강 옵션에는 부상 비례 피해의 증가가 달려있고 부상 비례 피해, 쉽게 말하면 체력 비례 피해의 비례 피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부상 효과가 쌓일수록 전투가 길어질수록 딜이 더 아프게 들어간 옵션이고 부상 효과를 쓰는 다른 쿠키와 같이 쓰면 시너지가 매우 좋은 개념인 것 같습니다. 변신이 끝날 때 본인 최대 체력에 비해 피해를 입힙니다. 마법사탕 강화에 따라 비례 피해량이 점점 올라가고요. 변신 스킬 자체의 체력 증가가 달려있고 스탯 버프도 두 차례 받았기 때문에 최상위급 스탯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마법사탕으로 스킬 딜까지 보강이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 핵심 일곱 번째는 스킬 쿨인데 스킬 쿨이 짧다는 것인데 주목하기 어렵지만 웨어울프의 매우 핵심 성능입니다. 쿨 옵션이 하나도 없어도 삼 초 시작이 가능하고요. 쉽게 말하면 와일드베리와 비슷하게 변신을 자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용이 길었는데 핵심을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면 이 쿠키의 핵심 성능은 부상 관련 시너지 효과입니다. 체력 비례의 막타 피해는 약간 거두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체력 증가를 포함한 우월한 스탯과 해요감 증가를 이용을 해서 탱킹을 한다. 이 쿠키 공격력과 체력도 중요하지만 망토 보물을 받는 공속 시너지가 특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다크카카오와 에스프레소 둘 중 하나와 조합을 해서 오래 지속 싸움을 할수록 유리한 구조인 것 같습니다. 자, 마법사탕 강화 몇 강이 적당할까? 대다수 유저분들 기준으로는 십 강까지 빠르게 강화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왜냐면 상처 찍기 옵션 때문이고 그 이후에는 급하게 강화할 필요 없고 천천히 강화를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웨어울프 아레나 성능 말씀드리면 이 게임에서도 샤벳이나 흑당 등 사례를 생각을 하면 성능이 좋겠다 싶어서 처음에 아레나 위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테스트 결과가 생각보다 실망스러웠습니다. 아레나 한정 자고마와 비교했을 때 모든 면에서 밀려요. 웨어울프의 단점은 자체 피감이 없다는 것인데 자고마는 자체 피감이 있고 해오감도 자고마가 더 높죠. 치명타 백 퍼센트 세팅 공격력과 진영 붕괴 능력도 자고마가 더 앞선 상황입니다. 아레나 성능이 구리기 때문에 개사기가 아니라 쓸만하다고 표현을 한 것이고요. 토벌전 성능인데 새로 바뀐 감초괴물 토벌 성능이 좋다는 소문이 있어요. 해오감과 함께 짤스턴으로 탱킹에 도움을 주고 에스프레소와 조합을 하거나 아니면 공속보물을 끼고 단독으로 부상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방향이 좋아 보입니다. 조만간 테스트해볼 생각인데 토벌전에서 좋다는 인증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 토벌전 때문에 필수라고 표현을 한 것이고요. 다음 대난투 성능인데 토핑이 제한적인 대난투에서 쿨토핑 없이 삼 초 시작이 가능합니다. 대난투 한정 어쩌면 자고마보다 더 좋을 수 있는 핵심 탱커고요. 웨어울프 이용한 덱으로 지금은 팔 위지만 사 위까지 등반은 성공을 했고요. 현재 그랜드마스터 일을 달성한 상황입니다. 이 초 찰스, 삼 초 웨울, 사 초 에소의 시너지가 특히 매우 좋은데 스턴과 부상 시너지 때문이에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랭커분들도 대난투에서 웨어울프를 적극적으로 사용 중입니다. 기타 성능을 말씀드리면 수호의 성전에서도 메인 덱이나 공속deck 한 자리 필수로 사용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토벌전과 대난투, 토핑과 실전 영상은 더 정리되는 대로 빠르게 공유드리겠습니다. 웨어울프 성능 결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레나에서는 별로지만 나머지 콘텐츠에서 매우 사기적인 성능이고 마법사탕 십 강까지 빠르게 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